자, 저희가 기존에 Thymeleaf로 개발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썼죠. article이라는 단수 뭐 혹은 뭐 객체 이름을 쓰고 단건 조회할 때는 리스트를 붙였죠, 뒤에. 그리고 뭐 등록할 때는 이제 등록 폼으로 이동할 때 article 뭐 write에서 write form으로 이동했고, 그 다음에 얘를 액션해서 post 요청을 보내면 이런 식으로 또 받고, 그리고 단건 조회할 때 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수정할 때는 뭐 그 1번에 대한 modify 혹은 뭐 modify 슬래시 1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수정 폼으로 이동하고 뭐 수정 처리하고, 삭제할 때도 이런 식으로 뭐 delete 1이라던가 혹은 뭐 article delete 뭐 마이너스 1 뭐 이렇게라던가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썼어요. 뭐 아니면 이제 파라미터 자체를 이용해서 뭐 쓰는 경우도 있었고요. 더러 뭐 delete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요거에 대해서 뭐 쓰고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어떤 규칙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뭐 규칙보다는 그냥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그냥 썼어요. 예, 이렇게 쓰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동사나 이런 것들도 뭐 섞어 쓰고 어떤 특정 규칙 없이 그냥 그런 의미로 유추되는 느낌이 들면 그냥 썼어요. 거기다 파라미터까지 더해서 써서 get으로 여러분 뭐 쓰려고 했으면 목록도 쓸 수 있고 단건도 쓸 수 있고 뭐 등록도 쓸 수 있고 심지어 get 요청으로 등록할 수도 있어요. 파라미터 쓰면. 그리고 수정 삭제 역시 get 요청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마음 먹으면 HTTP 가지고 자원 중에 get 자원 가지고 여기서 해야 되는 CRUD를 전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내 API 주소 체계를 봤을 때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특정 규칙이 없이 그냥 자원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중구난방식으로 쓰거나 어떤 규칙 없이 그냥 써버리면 얘가 요 URL만 보고도 얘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유추하는 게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예, 좀 유추가 되더라도 다른 비슷한 기능 갔을 때 얘랑 좀 다르게 작동하는 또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똑같이 구현을 안 해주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존의 HTTP를 개발한 이제 창시했을 때 그 어떤 방법론들이 있었는데 그거의 목적과 의미에 맞게 자원을 잘 활용해서 쓰자 해서 RESTful하게 개발을 하자 하는 게 REST API 주소 체계예요. 그래서 일단 몇 가지 대표적인 규칙이 있는데 일단은 URL에 동사를 쓰지 않아요. 절대. 이런 것들. 예, write, modify, 뭐 delete 이런 동사를 전혀 쓰지 않습니다. 그 명사 형태로 꼭 쓰고요. 그리고 그 지칭하는 객체를 무조건 복수형으로 써요. 그래서 articles라고 복수형으로 쓰고요. 그래서 얘랑 얘랑 이제 비교해서 보자면 다건 조회를 article list가 아니라 articles 하고 get 요청을 보내요. 그리고 단건 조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articles하고 슬래시 1 해서 딱 한 개를 지칭할 수 있는 그 고유 ID 값을 그 슬래시하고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단건 조회, 다건 조회를 구분을 하는 거예요. 똑같은 get 요청이지만. 자, 그리고 등록할 때는 똑같이 articles를 하지만 이번에는 뭐가 바뀌었어요? post라는 자원을 쓰죠. 그래서 자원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method 자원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method가 바뀌었다. 그리고 수정은 fetch 혹은 put인데 fetch는 여러분 수정할 때 좀 전체적으로 바꿀 때 fetch를 쓰고요. put은 딱 특정해서 한 개만 바꿀 때 put을 써요. 그래서 그게 좀 다른데 아무튼 fetch나 put은 수정할 때 쓰는 이제 method 자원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fetch를 썼고요. 얘는 수정할 때는 특정해서 어떤 걸 수정하기 때문에 예, 특정할 수 있게 id 값을 뒤에 붙여서 보내주고, 그리고 삭제 같은 경우는 delete 예, 자원을 쓰고 얘도 특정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전체 삭제나 전체 수정은 좀 위험하기도 하고 거의 쓰지 않으니까 예, 그렇게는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예, 특정해서 보내줘야 되고, 자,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생각해보면 회원 기능 역시 members라고 해서 멤버 전체 혹은 뭐 users 이렇게 해서 보낼 수 있고, 뭐 로그인이나 이런 기능들은 예, 이렇게 하고 개인 자기 자신에 대한 정보를 불러올 때는 뭐 member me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체계를 좀 정하면 요런 제가 말했던 대표적인 규칙, 동사 쓰면 안 되고 명사를 쓰되 다건은 복수 형태를 쓰고, 그리고 다건은 그냥 예, 복수형, 단건이나 뭐 특정해야 될 때는 끝에 슬래시하고 id 해서 요 method를 가지고 구분을 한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유추를 좀 해볼게요. 지금 아직 안 만든 기능인데 게시물을 게시물 말고 예를 들면 뭐 신청이나 뭐 저희가 대표적으로 뭐 게시판 외에 뭐 구매나 뭐 이런 것들, 혹은 좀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는 article이니까 자, 뭐가 있을까요? 게시글, 뭐 buy, 거래, 게시, 뭐 댓글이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예. 댓글 기반으로 이거를 API를 만든다 치면 기존에는 제가 요 API 기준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할지를 좀 고민을 했을 수도 있고요. 뭐 여러모로 좀 중구난방식이었을 확률이 좀 있었다면, 자, 댓글을 만약에 내가 한다 쳐볼게요. 자, 위에 있는 내용을 설계론을 답습해서 뭐 처리한다고 가정하고, 자, 그럼 내가 댓글을 만약에 목록을 보겠다. 자, 그러면 entity 자체가 뭐 커멘트거나 뭐 이렇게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다건조회니까 뭐예요?
예, comments 하면 되죠. 그리고 등록 같은 거 할 때는 comments post로 보내면 되고요. 그리고 단건 조회할 때는 comments 하고 마이 슬래시 1, 그리고 수정할 때는 fetch 혹은 put하고 comments 슬래시 1, 그리고 삭제할 때는 comments 슬래시 1 하고 delete method 쓰면 되죠. 이러면 내가 어떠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할 때 요 그 RESTful한 API 주소 체계를 가지고 보면 전부 다 뭔지를 다 이해할 수가 있겠죠. 아, 얘는 이런 기능을 하겠구나. 유추가 빠르죠. 자, 이게 장점은 물론 뭐 backend야 내가 API 개발하고 로직을 같이 볼 수 있다면 로직 보고 파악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frontend 쪽은 그게 어렵죠. 예. 그런데 내가 주소 체계만 보고 이게 뭐 하는 건지 파악이 안 되면 매번 물어봐야 되고 매번 그 사람이 설명해 줘야 돼요. 예. 그리고 오해를 좀 불러일으켜서 기능이 작동이 안 될 수도 있고 문서화를 막 매번 매번 업데이트 또 해줘야 돼요. 근데 그런 불편함 없이 이런 주소 체계를 따라가면 frontend 쪽에서도 딱 보고 아, 얘는 단건, 얘는 다건, 예, 혹은 얘는 뭐 수정, 얘는 삭제, 이게 좀 명확해지겠죠. 그래서 예, 주소 체계를 RESTful하게 쓰면 여러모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소 체계를 저희는 이제 앞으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URL 그러니까 API 설계, 주소 체계 설계할 때도 요 형태, 그러니까 동사 없이 그 복수 형태로 쓰는 거랑 단건, 다건, 삭제, 수정, 삭제, 아, 수정, 삭제, 단건, 다건 요런 것들을 등록, 요런 것들을 한번 예, 보시고 예, 그 요 형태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됐습니다.